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 축구 전문가가 손흥민에게 아직은 프리미어리그 전설이 아니라는 혹평을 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국 현지 매체들 여러 곳에서 해당 전문가의 발언을 부인하며 다같이 입을 모아 반박을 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영국 현지에서 어떤 보도들이 나온 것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루턴타운전에서 짜릿한 역전골을 넣으면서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백십팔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기록으로 프리미어리그 전설 스티븐 제라드를 두 골 차이로 추격했습니다. 토트넘 역대 최다골 순위도 단독 오 위에 오르면서 또 한 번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번 시즌이 끝낼 때쯤이면 무난히 스티븐 제라드를 넘어서 역대 득점 순위 이십 위 안으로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루턴타운전이 끝난 뒤 첼시, 애스턴빌라 등에서 뛰었던 앤디 타운센드는 손흥민에 대해 의심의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영국 토크스포츠를 통해 손흥민이 최고의 선수라는 건 부인하지 않지만 전설이라는 단어를 붙이는 건 옳지 않다. 분명 훌륭한 선수지만 내 생각에 전설은 아니다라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은 레전드가 아니다라고 못박은 타운센드 발언이 영국 전역에 퍼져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각종 매체들이 옮겨 보도했는데 여러 매체에서 즉각 부인하는 내용이 지배적이었는데요. 먼저 영국 매체 스퍼스웹은 타운센드 말을 인용한 이후 레전드라는 단어는 월드 클래스라는 단어처럼 매우 주관적이다. 모두가 동의할 순 없는 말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손흥민은 토트넘 전설이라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가 아직 프리미어리그 전설이 아니라면 은퇴 이후 분명히 전설이라는 말을 듣게 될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 에이치아이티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이 토트넘에 입단한 지 십 년이 가까워지고 있다. 손흥민은 곧 레전드 평가를 받을 자격을 얻게 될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또 맨유에서 트레블을 경험했던 골키퍼 피터 슈마이켈도 손흥민은 정말 환상적인 선수다. 팀을 위해 모든 걸 헌신한다. 팀을 위해 뛰고 누가 골을 넣든 상관하지 않는다. 골이 필요하거나 필요한 기회를 만드는 선수다. 항상 팀이 필요한 순간 빛나는 골잡이라고 극찬하며 타운센트의 발언을 적극 반박했습니다. 또 중국 축구대표팀 우레이도 손흥민을 월클로 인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사 일 시나스포츠에 따르면 우레이는 씨씨티비와 인터뷰를 통해 월드 클래스 선수가 골을 넣고 팬들에게 그런 도발적인 행동을 하면 안 된다며 손흥민을 제지했던 사실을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중국과의 예선 경기에서 전반 십일 분 페널티킥 득점으로 선제 결승골을 터뜨린 뒤 자신을 향해 야유를 퍼붓던 중국 팬에게 진정하라는 뜻으로 손가락을 입에 갖다 댔습니다. 이에 우레이가 손흥민에게 다가와 그의 팔을 끌어내리며 불편한 기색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손흥민도 불편한 감정을 내비쳤고 황희찬도 우레이를 막아섰습니다. 당시 두 선수가 정확하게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었는데 이번 씨씨티비와 인터뷰를 통해 육 개월 만에 드러난 것입니다.
그런데 우레이의 발언에 대해 일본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커다이제스트는 우레이의 발언에 대해 팬들은 비난을 내놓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은 맨체스터시티, 리버풀 상대로 골 넣지만 우레이는 싱가포르에서만 골 넣는다. 중국에는 우레이보다 손흥민 팬이 더 많다. 프로 선수라면 불평하지 말고 경기장에서 최선 다해라라며 우레이에 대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우레이가 손흥민에 대해 불만을 표출했지만 오히려 월클이라는 것만 인정한 꼴이 됐고 오히려 비난만 받는 역풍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입단해 현재까지 톱클래스 공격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해리케인과 뛸 때도 공격 포인트를 꾸준히 올렸고 주장완장을 두른 뒤에도 마찬가지 활약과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하나의 대기록 세웠는데요. 가장 최근 웨스트햄전은 손흥민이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치른 사백 번째 경기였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창단한 토트넘 역사를 통틀어 사백 경기 클럽에 가입한 비유럽 국적 선수로는 최초라는 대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전체 선수 중 역대 열네 번째이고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로 한정하면 요리스, 케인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토트넘은 유튜브를 통해 손흥민을 아이콘이라 칭하며 그의 사백 경기 출전을 기념하는 애니메이션을 공유했습니다. 한글로 사백이라고 적힌 책을 시작으로 손흥민이 지난 구 년 동안 쌓아올린 기록들이 하나씩 등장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첫 골을 시작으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개장 후 일 호 골, 그를 이천이십 푸스카스상의 주인공으로 만든 번리전 칠십 미터 질주골 등이 조명됐습니다. 이외에도 손흥민이 이번 시즌을 앞두고 주장으로 선임된 장면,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아시아 선수 최초 피엘 득점왕 수상 등 잊지 못할 추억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팔월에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에 합류했습니다. 토트넘도 손흥민과 함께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손흥민을 영입한 다음 이천십육 십칠 시즌부터 본격적으로 토트넘의 성적도 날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영입된 다음 해인 이천십육 년 구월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피엘 이달의 선수상을 거머쥐었고 시즌 스물한 골을 몰아치며 맹활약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엔 박지성을 넘어 아시아 최다 득점 기록을 세우며 히스토리 메이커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토트넘도 이천십팔에서 십구 시즌엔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오르는 기염까지 토했습니다. 비록 결말은 아쉬운 준우승이었지만 박수받아 마땅한 여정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안타깝게도 리버풀과 결승전은 패배로 끝났다. 경기장에 앉아 눈물을 글썽이는 손흥민의 모습은 모두를 울렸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후 토트넘은 무리뉴, 콘테 감독을 거치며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십 미터 단독 질주 후 득점을 터뜨리며 피파 푸스카스상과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골, 시즌 최고의 골을 휩쓰는 대단한 업적을 세우기도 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구월엔 한 경기 네 골을 몰아치며 최고의 하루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역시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리그 스물세 골을 달성하며 살라와 함께 공동득점왕을 수상했습니다.
그 덕분에 토트넘도 리그 사 위를 차지하며 챔피언스리그 무대 복귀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골대에서 멀어지는 전술과 안와골 절상, 탈장 등으로 고생하기도 했지만 올 시즌 스물일곱 경기에서 열다섯 골 여덟 도움을 기록하며 완벽히 부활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은 구 년 동안 일관성 그 자체였고 매 시즌 마흔 경기 이상 뛰었다. 그는 토트넘 통산 사백 경기, 프리미어리그 삼백 경기에 출장했으며 구단 역대 최다 득점 오 위 안에 진입했다. 손흥민은 모든 의미에서 진정으로 위대한 토트넘 선수라고 극찬했습니다. 토트넘 최고참 데이비스도 손흥민에게 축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한국 대표팀과 토트넘 캡틴으로서 모범이 돼 팀을 이끌고 있다. 우리는 구 년간 서로를 잘 알고 있다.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 선수다. 게다가 월드 클래스 사람이다. 내가 손흥민을 알게 된 건 정말 큰 기쁨이다. 우리가 축구에서 벗어나면 함께 커피를 마시러 갈 것이다. 이라며 토트넘 사백 경기를 축하하면서 그간 경기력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또 여러 전 현직 토트넘 동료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손흥민과 영혼의 파트너였던 케인, 브라질로 돌아간 루카스 모우 등 여러 선수들이 축하의 전설 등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 올 시즌 토트넘에 새로 합류한 존슨은 Greatest of All Time의 사백 경기 출전 축하의 손이라며 손흥민과 찍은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메디슨 역시 사백 경기 너와 피치에서 함께할 수 있고 널 내 친구라 부를 수 있어서 기쁘다. 사랑의 형제여라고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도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토트넘에서 사백 경기를 뛰게 된 건 나에게 특별한 이정표다. 나와 내 가족에게 자랑스러운 일이다. 지금까지 함께했던 순간들을 돌아보면 기쁘고 자랑스러울 뿐이다. 런던을 내 두 번째 고향으로 만들어준 팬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라며 축하에 대한 감사를 표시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해 구월 개인 통산 네 번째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을 손에 쥐면서 티에리 앙리, 앨런 시어러, 프랭크 램파드 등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손흥민보다 많은 수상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는 해리케인, 아구에로, 제라드, 호날두, 웨인 루니, 반페르시까지 단 여섯 명뿐입니다. 이번에 삼월에도 전체 평점 이 위를 기록하며 이피엘 삼월 일 팀 안에 포함됐습니다. 이번에 상을 받게 되면 웨인 루니, 반페르시와 동률을 이루고 그 위로는 단 네 명만 남게 됩니다. 이 정도면 레전드로 평가받아 마땅한 것 같은데요. 한편 최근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은퇴와 관련된 내용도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축구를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다른 사람을 가르칠 능력이 없다며 은퇴 이후 축구와 관련된 일을 하지 않겠다고 발언했습니다. 다만 나는 직접 공을 차는 순간을 사랑한다고 말하며 다른 일을 하다가도 정신 차려보면 어느새 축구 영상을 보고 있고 차 타고 가다가도 나도 모르게 창밖으로 축구하는 아이들을 유심히 보고 있다며 나의 모든 순간 하나하나가 축구와 연결돼 있다고 느낀다고 축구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현재 자신의 꿈에 대해 묻자 축구선수 손흥민은 욕심이 정말 많다. 밖으로 보여지지 않을 뿐이지 나는 매경기 이기고 싶고 우승하고 싶고 트로피를 들어올리고 싶다면서 내가 받은 사랑만큼 되돌려 드릴 수 있는 축구선수가 되고 싶다. 무엇보다 행복한 축구선수가 되고 싶다.
지금처럼이라고 말하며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프리미어리그의 진정한 레전드로 남길 바래봅니다. 손흥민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